이건 제가 좋아하는 까르보 불닭. 치즈 스틱 너무 먹고 싶은 거야. 롯데리아 치즈 스틱.
고맙다. 아, 고맙지. 내가 영광이지.
음!
아니 뭐야?
응? 음! 맛있다! 이렇게.
일부러 그거 간 거지.
응? 나 먹나? 이제 먹어보겠어, 새우버거. 음! 음! 이것이
아, 미숫가루 씨.
버리나?
어.
에?
먹어봐라.
그 정도라. 미숫가루. 그 맛이다. 아침 햇살. 오빠. 아침 햇살 맛인데. 음. 이거는 오빠가 시킨 불고기 버거. 음. 불고기 버거 맛있노?
어?
근데 불고기 버거는 대부분 다른 게 뭐야? 맛 비슷 똑같은 것 같은데.
맛이 다르다.
음.
음.
하바네로. 음.
이거 줄까?
음.
맛있나?
그러니까.
음. 이거 먹어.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오빠도 전복치킨 맛이야. 미니스톱.
아,
마요네, 아니, 뭐 마요네즈래, 이거 뭐 머스타드 뿌려서.
머스타드.
음! 이거 넣어서 먹으면
에바다.
치즈 새우버거잖아. 음! 치즈 넣으니까 맛있는데.
얼어서 어찌 먹노 이거? 전자레인지 어떻게 돌려?
음. 음. 콘치즈 맛도 진하고 크림치즈 맛있고. 음.
여러분, 저는 이렇게 불닭 까르보랑 스시, 스시 시켰어요. 제가 원래 그 회를 못 먹어서 소고기랑 새우 초밥 시켰어요. 제가 그 회는 그 해산물은 안 좋아하는데 새우는 진짜 킬러예요. 일단 초밥 먼저. 일단 새우, 새우.
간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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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제가 좋아하는 까르보아 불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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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새우가 느끼해서 이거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건 크런치롤. 음, 음.
음. 여러분 이거는 우동이에요, 우동. 음. 이번엔 소고기 초밥. 와사비. 음. 여러분 저는 이 어묵도 있어요, 어묵. 어묵은 그 이마트에서 샀어요. 같이 먹으면 맛있겠는데, 이렇게. 그리고 저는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새우, 새우 불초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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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렇게. 후식은 초코 붕어 싸만코. 음. 아, 여러분 이 붕어 싸만코 이 위에 여기 위에 초코도 들어있어요. 초코 진액 같은 거. 음, 음, 이거 초콜릿 까가 까가 들어있어요. 음.
엿가락은 좀 줄이게.
이거 과자 맛이다. 무슨 과자더라?
그
음. 아니 어제 먹고 언니 그 과자라니까 언니야?
입에 달라붙는데.
아니, 그 뭐더라?
꼬부기. 음. 맞네. 기억이 없는데.
먹어볼게. 딴 거, 딴 거. 음! 아이고! 음! 음! 너무 많은데? 음. 우와. 음! 음! 음. 빨간색보다 맛있다. 가면 됐다. 여기 사라다 얹어 먹는 거야. 내 피피 채웠다. 음. 음. 여러분, 차차 엄마가 버들골 약과 사가지고 저한테 한 팩 나눔해줬어요. 어제는 그 언니가 바로 갖고 와서 한 개만 맛을 봤고 이제 얼려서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얼렸어요. 음. 아, 이거 진짜 어디서 많이 먹어봤는데.
약과, 이거는 거의 약과 맛이 아니에요. 근데 과자 맛인 것 같은데.
음, 그냥 먹는 것보다 아이스크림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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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먹다가 이거 먹어서 그런가 양맛이 안 나요.
음, 음, 맛있다.
대신하는
여러분, 이거 불고기 포디엑스랑 치즈 스틱.
입 조심해.
지금 우리 롯데리아 삼 일 연속 먹고 있어요. 맞죠, 오빠?
내가 그걸 칼 줄.
일단 치즈 스틱 먼저.
더 살고 싶으면 오늘 일 다 치워.
음! 일어나! 뭐야? 음!
이 매물.
음! 우와! 새우버거만 먹다가 오빠 너무 두껍다.
이천이십삼 지역대학의 힘. 엠비씨 경남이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모집을 앞두고
음,
이렇게 두 개, 두 개 들어있어, 이렇게.
지역대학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맛있다.
팔월 이십일 경상국립대학교 한동대학교, 팔월 이십삼일 창원외성대학교 경남대
맛있나? 먹어볼게.
맵나?
어제, 어제 먹는데도 맛있나?
음.
팔월 이십사일 이천이십삼 지역대학의 힘. 엠비씨 경남이 함께합니다.
음.
맛있겠다. 좋은 친구 엠비씨 경남.
부모님의 생활력, 이 모든 게 든든한 저축력. 당신의 목마를 때 수분만으론 부족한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브라스킨 다리 붓기 개선에 도움이 필요할 때 내 다리를 위한 짠짠이 움직이는 자동차를 디자인부터 바꿔버릴 기술을 개발 중이다. 이런 센스 있는 녀석들.
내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
뚜레쥬르 빵 시켰어요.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먹어보고 싶었던 두 가지 이렇게 먹을 거예요. 제가 저번에 치즈빵 아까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계속 생각났거든요. 그래서 오늘 시켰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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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맛있어. 음, 음. 좀 쫀득한 냄새야. 음, 음, 음. 여러분 이제 이거. 아, 먹는다면서 먹노.
아하, 이거구나.
뭔데? 어때?
음, 어머나.
맛있어? 뭔데? 갑자기 맘모스 먹고 있는데 이거 먹어라. 음! 쫀득쫀득! 음.
와우, 와우.
그거 맛있겠다. 어, 아니야, 그거네. 배관검 든 거네.
응, 안다. 알고 싶다.
난 싫은데. 난 배관검 안 좋아해.
음,
아, 또 먹어보게 만들게.
아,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이거 위에 소보로.
뭐라고? 아, 또 먹게 만드네.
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주는 거 맞지?
음,
맛 없어 내가 주는 거 알지?
음. 아니야.
짠!
맛있네.
내 스타일 아니야. 나 배관검 별로 안 좋아해. 근데 겉은 진짜 바삭하네, 소보로 때문에.
음.
다시 맘모스. 음, 음, 음.
여러분 이제 이거는 모약과. 이것도 페스츄리 형태의 약과고 차차 엄마가 줬어요.
좋아.
음. 이게 약간 맛이 더 나, 오란다 맛보다. 이거 봐.
이거는
음.
유과 맛 나는데.
음? 음, 찐득찐득하다.
한과 있잖아요.
음, 음, 음.
그.
하나 더. 음. 저는 버들골 약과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음.